이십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은 이차 방정식 나머지 이것의 두 근보다 각각 일만큼 크다고 합니다. m과 n의 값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먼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은 영 이것부터 인수, 인수분해를 해서 근을 찾아보셔야 되겠죠. 자, 인수분해 해주시면 x 플러스 사 곱하기 x 플러스 이는 영이므로 두 개의 근이 마이너스 사 그리고 마이너스 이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 엠엑스제곱 플러스 엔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의 근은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서 플러스 일을 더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일을 더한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이거를 대입해 주셔도 좋고 아니면 어, 이차 방정식 작성해 주셔도 좋은데 저는 그냥 이차 방정식을 작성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최고차항 맞춰주시고 x 플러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기 때문에 전개해 주시면 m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입니다. 자, 엠엑스제곱 플러스 사 엠엑스 플러스 삼 엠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식과 서로 같아야 되죠. 즉 삼 엠과 마이너스 삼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m의 값은 마이너스 일, 그리고 n의 값과 사 엠이 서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n의 값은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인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m과 n의 값을 곱해주시면 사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, 있습니다. 정답 사입니다.